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복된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은혜로운 시간들이 되셨을 줄 믿습니다. 또 주일 후에 오늘 또 월요일 이 한날을 시작으로 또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계신 곳에서 한 주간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칠 절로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영성 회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유니온교회 식구들과 함께 멕시코 크루즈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열 명의 성도들과 함께 배 안에서 먹고 또 쉬면서 한 주간을 보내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배 안에 약 삼천 명 가까운 사람들이 배를 탔다고 합니다. 그들의 모습 속에서 정말 잘 놀고 잘 먹고 아주 재미나게 여러 군데에서 나름대로의 시간을 보내면서 즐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아마 이 시간들을 통해서 미국의 바쁜 일상생활 중에서 휴식하며 또 다시 재충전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때로는 달려갈 길을 멈추고 잠깐 쉬면서 재충전하는 것이 계속해서 뛰어가는 사람보다는 더 지혜롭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심신이 휴식하며 재충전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 영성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성을 재충전하지 않고는 세상을 살며 교회 봉사하기에만 급급하면 우리의 영성은 파리하게 시들어가게도 됩니다. 자칫 영역을 상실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기 까닭에 영성 회복의 시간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복해야 될 기초 영성이 있지요. 실제로 영성이 부족해서 신앙생활 하는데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드나들고 봉사하고 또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 중에 무척 힘들게 신앙생활을 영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목사는 아, 성도들의 영성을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충 보면 진단이 될 때가 많답니다. 한의사는 손목을 만져서 진맥을 하고 그 손목에서 병의 상태를 거의 진단한, 못지않게 목사도 성도들의 눈빛이나 말투나 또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분이 지금 영적으로 참 힘든 시간을 갖고 있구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걸 볼 때가 많지요. 근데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보이는 영적 질병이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무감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무감각증, 이게 바로 보편적으로 많이 보이는 영적 질병이에요. 이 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 은혜에 대해서 무감각한 건 당연한 거지요. 그 하나로 나눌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대해서 알면서도 안 믿는 불신, 알면서도 내 생각을 앞세우는 저항, 그리고 알고 있지만 잊어버리고 사는 경우, 바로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무감각증의 증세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아주 통탄한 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너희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안 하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 가슴 아픈 이야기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오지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바꿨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아주 개탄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중에 하나님을 알고 그 존재를 믿긴 하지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영적 현상, 입으로는 주여 찬송하고 기도도 하는데 그 마음엔 주께서 주시는 은혜에 대하여 기쁨도 감동도 없는 상태의 성도들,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병이 깊은 상태인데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보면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아시지요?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의 힘의 한계를 압니다. 내가 내 힘으로 얼만큼 들을 수 있는지, 또 얼만큼 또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지요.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몸이 무거운 것에 깔리면 아픈 줄 알고 감당할 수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죽은 죽은 사람은 자기 몸 위에 아무리 무거운 것이 깔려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 몸이 깔려서 터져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죽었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어른이고 간에 촛불에 손을 잠깐 대도 아 뜨거 그렇게 하지요. 살아있기 때문에 뜨겁다는 걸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죽은 사람은 화장터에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서 그 가열차게 불어오는 그 뜨거운 불바람에 그냥 몸이 다 타버리는데도 모르지요. 왜냐하면 죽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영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가 많고 적고 때문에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적은 사람은 적고 아닙니다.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자신의 영성을 진찰할 수 있는 기초진단법 하나, 그것은 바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인식하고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 그것에서부터 내 영성을 진찰해 볼 수 있는 시작이 될 겁니다. 어떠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인식하며 느끼며 체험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잊어버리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적 상태의 모습을 주님 스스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고 깨닫고 있는가 하는 그 질문 앞에 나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시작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고맙습니다. 주님 안녕히 계세요.